안녕하십니까. 제가 아수스의 게이밍 노트북을 이렇게 시켜가지고 언박싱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거금을 투자해서 처음으로 제가 산 게이밍 노트북인데요. 지금 그 언박싱 장면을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너무 박스부터 시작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사실 이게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깔끔한 박스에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잘 보이나요? 이렇게 꽁꽁 싸져 있죠. 그래서 요거를 떼야 되는데 사실 주위에 칼이 없으니까 요 스테이플로 떼는 걸로 뭐 다 어떻게든 뜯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아유, 모르겠다. 아우, 이거는 지금 자른다라고 하기보다 그냥 쭉 뜯는 느낌이 좀 강한데, 이렇게 뜯어지네요. 이렇게 뜯으면 되는 거였습니다. 사실 지금 학교에 남아가지고 혼자 남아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안에 보면 구성품이 정말 좋은데, 일단 이번에 사은품으로 준다던 이 마우스입니다. 저는 이제 더 지니어스 파크 요분 영상을 보고 이 아수스 노트북을 알게 되어서 거기서 시켰고, 그 다음에 거기서 주는 마우스, 사은품입니다. 근데 이게 가까이서 보면 알겠지만 약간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못 쓰겠다 하시더라고요. 리뷰에서 보니까. 일단 저는 없으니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죠. 노트북. 아, 정말 멋있습니다. 그렇죠? 한번 꺼내보, 이런 박스는 과감하게 던져. 학교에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던질 수 있죠. 여러분들 학교에 있을 때 던지면 혼납니다. 여기 교무실이거든요. 자, 뽁뽁이에 칭칭 싸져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우, 이 게이밍 노트북 지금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제 방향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방향에서 보기 편하게 일단 열어볼게요. 이 방향이에요. 먼저 이 방향 여기에 봉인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봉인실을 제거해주고 이제 제 거라는 티를 좀 내야 되겠죠.
자, 실을 이렇게 제거를 하고 마찬가지로 네, 여러분들은 따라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바로 되는 줄 알았는데 뭔가, 요거 때문에, 손잡이 때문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정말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좋아요. 여러분 여기 보면 이거 다 당길랑가 모르겠는데, 여러분 여기에 스티커도 있습니다. 예. 아수스 게이밍 노트북은 또 이런 스티커를 항상 준다고 하더라고요. 게이밍 노트북을 꾸미라고. 사실은 이게 제 스타일은 솔직히 아니라서 쓰진 않을 것 같지만, 예, 여러분 일단 스티커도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짜잔, 드디어 여기에 있는 노트북 본체입니다. 본체 한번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제 이 박스로 지금 버리고 싶은데 뭔가 좀 묵직해요. 뭐지? 괜히 뭐가 또 있나 하고 살펴보지만, 배터리 어댑터가 있네요. 함부로 버렸다 큰일 날 뻔했네요. 던졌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에 예, 배터리 몇 와트시지? 잘 안 보이네요. 180와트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진짜인가요? 이게 말이 되나? 예, 하여간 여러분 요런 잘 받았습니다. 요로 꺼내는 거네. 에이, 이것도 요 꺼내는 거 있는데 멍청하게 밑으로 꺼냈죠. 네. 네, 박스 일단은 던집시다. 던져. 아니, 안 돼. 좀 아깝죠, 그래도. 자, 못 던지겠고. 여기는 유저 가이드 하고 요것도 들어있고. 그러면 이제 진짜 노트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솔직히 그레이라 해가지고 색깔이 그렇게 좀 막 진할 거라 생각을 안 하고 연한 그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겠다. 약간 맥북 느낌이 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느낌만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닙니다. 진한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이 예쁜 로고까지 박혀 있으면서 이게 그냥 메탈 느낌이라 해야 알루미늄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맞죠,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그다음에 뒷면이 사실 압권이죠. 여기 보면 벌집 모양의 요 배출해주는 이 통풍구 요거 하고, 여기도 보세요. 완전 통풍을 미친 듯이 해낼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보다 여러분들이 먼저 보도록 이렇게 들고 놓고 돌려놓고, 이렇게 잘 보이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노트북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잔. 그쵸? 여기 있죠? 차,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보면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엄청 예쁘게 모양이 되어 있어요. 요거 보면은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빗금 무늬, 요게 또 압권이죠. 그리고 우리 그 게이밍 노트북 WASD 키 같은 경우는 투명하게 키캡이 들어가 있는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기 ESC 버튼 함부로 ESC가 아니라 이 전원 버튼 함부로 눌리지 말라고 따로 이렇게 되어 있는 섬세함도 볼 수 있고요. 일단은 너무 디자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진짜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이제 거짓말이 아닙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일단 요거를 켜가지고 시험하는 거는 일단 조금 이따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고, 이제 요거를 좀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나중에는 학생들과 요걸로 피파 대결을 한다거나 배틀그라운드를 같이 돌린다거나 이런 영상을 한번 또 찍어 볼 생각입니다. 일단 이 영상 간단하게 여기서 마칠게요. 자, 감사합니다.